자, 이차 방정식의 활용이네. 식을 내가 세워야 되는 문제고 보통은 이제 문자 도입을 하죠. 그래서 x로 표현된 어, 식을 만들어야 돼. 넓이든 부피든 아니면 다른 뭐 그렇지 뭐 속도 문제도 나오고 그자? 여러 가지 내가 알고 있는 공식들을 활용하여 식을 만들어야 됩니다. 여기는 지금 넓이가 나왔어요. 가로 세로가 주어져 있고 그리고 폭이 x인 그 땅 디귿자 뭐 잔디를 깔았대. 잔디를 깔려고 한다. 잔디가 깔리지 않은 땅의 넓이가 칠십팔이다. 그럼 땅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가로의 길이는 어떻게 둘 것인가, 세로의 길이는 어떻게 둘 것인가, 그것만 잡히면 넓이가 식으로 나올 것 같아. 그치? 가로의 길이는 어때요? 폭이 x이기 때문에 십육 빼기 x라고 두면 될 것 같고, 세로의 길이는 어때요? 양쪽 폭을 빼줘야 되니까 십이 빼기 이엑스라고 두면 될 것 같아. 쌤에도 똑같은 문제가 있으니까 연습해 보세요. 그래서 가로의 길이는 십육 마이너스 x, 그 다음 세로의 길이는 십이 마이너스 이엑스, 둘을 곱해서 칠십팔이야. 선생님 웬만하면은 최고차항이 플러스가 되게 정리를 하라 그래서 얘도 바꾸면서 동시에 얘도 바꿀 거고, 그러면서 동시에 뭐까지 바랬니? 약분까지 해주길 바랬어. 최대한 약분을 많이 할수록 실수가 덜 하거든. 그럼 이로 약분하면 왼쪽은 엑스 마이너스 육, 오른쪽은 삼십구가 돼. 정리해볼까? 그럼 x제곱이고 둘을 더하면 마이너스 이십이 엑스고 둘을 곱하면은 플러스 구십육인가요? 육육에 삼십육, 그쵸? 구십육에서, 구십육에서 다가오는 삼십구를 빼줘야 돼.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이 식을 둘이 빼주면 얼마니? 오십칠 이렇게 되네요. 그쵸? 그럼 오십칠 곱해서 오십칠 나눈 것 중에 나오는 것 중에 합해서 이십이 나오는 거. 오십칠은 왠지 삼으로, 삼으로 나눠지나? 삼 곱하기 일, 구, 둘이 더하면 이십이. 그러니까 마마를 붙여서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십구로 인수분해가 되겠지. 숫자가 점점 커지니까 못 찾겠다. 그러면 x는 삼이거나 일단 방정식의 해로 가능한 건 삼이거나 십구인데, 그쵸? make sense한 걸 찾아야지. 도로의 폭이니까 아무리 이게 십구라고 하기엔 너무 그렇지 않니? 십구는 자체로 패스, 탈락시켜주고 가능한 건 삼이구나. 이렇게 찾아주면 돼. 이것도 식을 세워야 돼요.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의 두 배라는 조건이 나와 있고, 어, 네 모퉁이의 한 변의 길이가 어, 이곳 나와 있다. 이, 이, 이인 정사각형을 잘라내고 점선을 따라 접어서 요걸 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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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요렇게 어떤 모양이 뚜껑이 없는 요런 느낌이겠다. 그치? 이렇게 어떤 공간, 접시 같은 거를 만들었어. 접시라고 하긴 상자. 부피는 어떻게 해야 돼? 부피는 가로의 길이랑 세로의 길이랑 높이 이를 곱해줘야 됩니다.
이 부피가 백구십이다라 그랬으니까 음, 어디를 문자로 놔야 될까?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의 두 배. 그러면은 가로의 길이는 세로의 길이를 x라고 놨을 때 두 배니까 이엑스라고 둘 수 있겠죠? 그럼 잘라낸 귀퉁이 가로의 이엑스에서 그치 이만큼 이만큼 잘라냈으니까 이 입체의 가로는 이엑스가 아니라 이엑스 마이너스 사가 될 것 같아. 세로는 어때? 세로도 마찬가지로 여기 부분이겠지, 그치? 요 세로는 x에서 사만큼을 도려낸 거야. 높이는 이가 되겠죠. 세 개를 다 곱해가지고 이엑스 마이너스 사랑 엑스 마이너스 사랑 이를 다 곱한 게 부피고 약분을 많이 할수록 좋겠다. 이로도 약분되고 이로도 약분되고 총 사로 약분하자. 이로 약분했고 그 다음에 또 이로 약분했어. 오른쪽 사로 약분하면 사, 사, 십육, 사, 팔에 삼십이. 좋습니다. x제곱이고 마이너스 육 엑스고요. 플러스 팔 넘어오면 마이너스 사십이 돼. 그럼 곱해서 마이너스 사십인 것 중에 합이 마이너스 육이 나오게. 떠오르니 마십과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럼 x는 십 또는 마이너스 사인데, 아유, 길이니까 그치? 음수는 버리자. 그래서 십이 되겠구나 라고 끝 하면 안 돼. 물어보는 게 처음 종이의 넓이, 처음 종이의 넓이, 자르기 전에 처음 종이의 넓이는 세로가 십이었고 가로가 그것의 두 배인 이십이었으니까 문제가 요구하는 답은 이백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죠. 자, 엑스 퍼센트 인상, 엑스 퍼센트 인하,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원래 가격을 A라고 치면은 어, 엑스 퍼센트 인상은 A에서 더하기 A의 엑스 퍼센트는 백을 기준으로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는 A로 묶어내면은 일 플러스 인상이면은 일을 기준으로 플러스 백분의 X인 거고, 엑스 퍼센트 인하는 어, A 가격에서 빼기 나의 엑스 퍼센트인 백분의 X를 빼주는 거야. 그러면 인하는 일 마이너스 백분의 X 이렇게 들어가야 돼. 자, 그러면 구 퍼센트 인하 낮아졌다. 이거는 A에서 빼기 A의 구 퍼센트 백분의 구니까 어떻게 되겠니? A의 일 마이너스 백분의 구. 인하면 일 마이너스 퍼센트로 가고 인상이면 일 플러스 퍼센트로 가야 돼. 자, 식으로 만들어 보자. 어떤 물건의 가격을 어, 가격이 안 나와 있어? 그러면은 그냥 A라 둘까? 원래 가격이 A라고 치자. 엑스 퍼센트 인상했대. 그러면 가격이 일 더하기 백분의 X만큼 이게 인상한 가격이야. 여기가 이제 새로운 가격이 되는 거지.
그런데 그걸 다시 엑스 퍼센트 인하했대. 그럼 여기다 다시 한번 일 마이너스 백분의 x를 곱해야 돼. 그랬더니 처음 가격 원래 A보다 구 퍼센트가 낮아졌어. 그럼 일 마이너스 백분의 구를 곱해줘야 되는 거야. 이게 같다라는 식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러면 처음 가격은 그죠? 없어, 약분이 돼서 없어지는 거고 남아있는 요 식만 이제 풀어주면 될 것 같아. 요거. 자, 한번 풀어볼까요? 어떻게 하지? 백을 곱해야 되나? 백, 백만 곱한다고 되는 게 아니겠네. 백, 백. 만을 곱해야 되겠네. 그치? 각각 만을 곱해줄게. 여기다가 백, 여기다가 백 따로따로 곱해야지. 그럼 얘는 백 플러스 x가 되고요. 여기다가 백을 곱하면 백 마이너스 x가 되고요. 그쵸? 여기다가 만을 곱하면 하나는 만이고 하나는 구백 이렇게 될 것 같아. 자, 전개해볼까? 합차네. 만 빼기 x제곱은 만. 정리 일부러 안 했어. 지우려고. 빼기 구백이야. 그래서 x제곱이 구백이 되니까 양수겠죠. 그쵸? x는 삼십이구나가 예쁘게 계산이 나온다. 자, 근의 판별입니다. 근을, 근을 판별하는 기준은 판별식의 부호라 그랬어. 그래서 부호가 양수가 나오면 서다두 실, 영이면 중근, 음수면 서다두 허. 자, 그러면 사백구 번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그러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판별식 D 쓸게요. B의 x계수의 제곱에서 빼기 네 배의 사 에이씨 이렇게 됩니다. 얘가 영보다 크게 만들어줘야 돼. 그쵸? 사 케이는 미리 저쪽으로 보내놔야지 양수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십오에서 팔 빼면 십칠이에요. 그래서 K는 사분의 십칠보다는 작아야 돼. 어이, 답이 없나? 이걸 만족하는 정수, 가장 큰 정수를 찾아라 그랬으니까 얘가 한 사 점 얼마 얼마 되거든? 수직선으로 나타내면 사와 오 사이인 사 점 얼마 얼마 동그라미 이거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럼 이걸 만족하는 정수 중에 가장 큰 거는 사가 되겠지. 사백십 번 이차 방정식 이. 이차 방정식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영이면 안 되는데 x제곱 플러스 십은 영이 될 일이 없겠다. 그쵸? 아무튼 얘가 서다두 허. 그럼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아야 되는데 짝수근의 판별식을 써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야 됩니다. 이를 제외한 b-는 m 플러스 일의 제곱 빼기 에이씨. 에이씨가 이렇게 되겠죠. 얘가 영보다 작아야 돼요. m제곱은 없어지고요. m의 계수는 이엠. 일 빼기 십은 마이너스 구 넘어가서 이렇게 할까? 그럼 m은 이분의 구, 사 점 얼마 얼마보다 작습니다. 자연수 m으로 가능한 건 일, 이, 삼, 사. 네 개가 되겠지.
자, 중근을 갖도록 판별식을 쓰려고 했더니 정리부터 안 됐다. 얘들은 일단 정리부터 하자. X제곱의 계수는 여기 하나밖에 안 나오는 거고 x계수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케이. 그럼 마이너스로 묶어내고 이 플러스 이 케이라고 써볼까? 센스 있으면 이로도 묶어내도 좋아. 그쵸? 이로도 묶어내면은 이로 묶어내면은 일 플러스 k. 오케이. 상수항은 일 플러스 k 십이. 그러면은 k 플러스 십삼이 됩니다. 정리를 빠릿빠릿하게 하시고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 d가 영이다로 갈게. 짝수근의 판별식 쓸 거야. 이를 제외한 나머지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k도 빠지고 이렇게 는 영이 돼야 돼. 그럼 k제곱은 하나 있고 몇 k니? 이 케이 빼기 k니까 k요. 일 빼기 십삼이니까 마이너스 십이가 됩니다. 근을 찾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플러스 사와 마이너스 삼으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k의 값은 마사 또는 삼이 돼. 둘을 더해도 되고 우리는 두 근의 합을 그쵸, 일 차항의 계수의 부호 반대로 읽어줄 수도 있으니까 두 근의 합이 마 일인 거는 어, 빨리 읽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차 방정식 또 나왔는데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중근이래. 아무튼 중근이래요. 판별식 D 눈치 보니까 딱 눈치챘어? 짝수근의 판별식 써야 될 것 같고 그럼 k 마이너스 a의 제곱에다가 에이씨 빼준 거. 이거 빼준 거죠. 그쵸? 이게 영이 돼야 돼. 그럼 k제곱은 사라지고 몇 k 나오니? 마이너스 이 에이 케이 플러스 육 케이 육 마이너스 이 에이 케이. 어, k 없는 거는 a제곱 나오고 마이너스 b는 영이에요. 자, 이 식을 어떻게 정리해야 된다고? k 값에 상관없이 항상 무조건 영이 돼야 되니까 얘는 k에 관한 항등식이야. k에 관한 항등식으로 이렇게 k에 관해서 정리하는 게 맞아. k에 뭘 넣어도 대입, 대입이 성립하려면 k의 계수랑 상수항의 계수를 우변과 똑같이 영으로 맞춰줘야 돼. 너가 영이니까 a는 어, 삼이 나오겠죠. a가 삼이기 때문에 b는 구가 나오는 거야. 따라서 둘을 더하면 십이가 되겠다. 자, 이제는 계수가 문자가 나왔다. 그치? 얘가 중근을 가질 때니까 일단 중근을 가질 조건을 찾아봅시다. 판별식 d가 너의 제곱 빼기 사 에이씨 네 배의 삼 마이너스 a가 정리하면은 a제곱 플러스 사 에이 마이너스 십이가 영일 때잖아. 중근이니까. 그치? 그럼 인수분해 하면 어떻게 되나요? 인수분해를 하면은 그죠? A가 마이너스 육이거나 이인데 눈을 크게 떠야 돼. A가 양수라 그랬으니까 아, A가 이일 때구나. 그럼 A가 이일 때 이 근을 판별하세요야. 이 이를 넣어볼까? A에 이를 넣으면은 이렇게 되고, 되는 거거든. 근을 구하지 말고 근을 판별하라 그랬으니까 우리는 이거의 판별식의 부호만 보면 돼. 그럼 짝수근의 판별식 쓰자. 너의 반의 제곱 빼기 에이씨. 어때요? 음수가 나오는 게 중요하죠? 음수가 나오면 서다두 허, 허근을 갖는 거야. 비슷한 구조입니다. 그쵸? 얘가 서다두 허, 허근을 가질 때 그럼 너의 판별식은 짝수근의 판별식 써야 되겠지. 그치? 반. 삼의 제곱은 구고 에이씨 빼기 에이씨니까 더하기 A가 음수란 얘기야. A가 마이너스 구보다 작을 때 얘의 근을 판별하시오라 그랬어. 얘의 근을 판별하려면 D의 부호니까 D를 한번 식으로 세워봅시다. B의 제곱은 구고 빼기 사 에이씨, 여기서 사를 붙여야 돼. 에이씨 플러스로 바꾸고 A 플러스 일이겠지? 너는 어떻게 될까? 사 에이 플러스 십삼의 부호는 어떻게 될 것 같아? 뻔한가요? A가 마이너스 구보다 작으니까 사 에이는 당연히 마이너스 삼십육보다도 작고 사 에이에다가 아무리 십삼을 더해봐도 그치? 마이너스 이십삼보다 작은 꼴로 나와. 어찌됐건 발버둥 쳐도 음수라는 거야. 그래서 판별식 D가 음수기 때문에 너의 근은 아 어떻게? 서로 다른 두 허근이구나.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네. 자, 이거는 복소수를 배워야지만 알 수 있는 거죠. 그쵸? 복소수에서 우리가 언제 이게 마이너스가 나오는지에 대해서 배웠어요. 까먹었죠? 그래서 웬만한 거는 다 이렇게 되는데 언제 마이너스가 나오느냐? 그거는 둘 다 마이너스일 때다. 이게 i의 제곱이 마이너스를 만들어낸다 그랬지. 하나 더 나누기도 마찬가지로 웬만하면은 하나로 합, 합해지는데 언제 마이너스가 생긴다 그랬죠? 분모만 마이너스일 때. 이건 유리화하는 과정에서 마이너스 일이 생긴다 그랬지. 외우고 있어야 돼요. 아무튼 둘 다 음수인 상황에서 너의 근을 판별하시오. 판별은 판별식의 부호로 하는 거야. 판별식의 부호. x계수 제곱에다가 빼기 사 에이씨 이렇게 되네. 너의 부호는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되나요? A가 음수니까 제곱해도 양수가 되는 거 맞지, 그치? B도 음수니까 뭐야? 마이너스 사를 곱하면 요게 통째로 양수가 된다. 너도 아무튼 영이 아니니까 양수고 나도 어찌됐건 양수가 되기 때문에 둘은 더하면 무조건 양수가 돼. 그래서 근을 판별하시오에서는 판별식 D가 양수니까 정확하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다 라고 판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곱 번째 유형이네. 이 차식이 완전 제곱식이 될 조건을 우리가 이 차 방정식의 중근을 가질 조건을 이용해가지고 풀었어. 그치? 이 차식이 완전 제곱식이 된다면 는 영으로 바꿨을 때 중근이잖아. 그래서 이 문제 이 차식이 완전 제곱식이다 라고 하면 판별식이 영이다로 기억을 해놓자. 그래서 너의 판별식이 영인 거야. 그럼 x계수의 제곱 이 케이 플러스 삼의 제곱 빼기 사 에이씨. 나 사 붙는 거 너무 싫어하는데. 사 에이씨. 얘가 빵이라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케이제곱이 사 케이제곱, 사 케이제곱. 와, 케이제곱 없어집니다. 케이는요. 여기서는 육이 십이 케이고, 쓸까? 십이 케이고, 여기서는 원래는 사 케이인데 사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십육 케이가 될 것 같아. 상수항은 구도 나오고요. 삼, 사, 십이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몇 케이냐면은 마이너스 사 케이. 자, 우변으로 넘겨가지고 사 케이는 마이너스 삼이 돼요. 케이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죠. <coughs> 항상 완전 제곱식이다. 더 함께 봐야 되는 건 K값에 관계없이 이 이 차식이 완전 제곱식이라는 거는 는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으로 봤을 때 중근을 갖는다로 해석을 한다 그랬어. 센스 있게 판별식, 짝수근의 판별식으로 접근을 할게. B-의 제곱 빼기 에이씨, 에이씨 이게 이제 영이 돼야 돼. 항상. 항상 무조건 영이 돼야 되는데 K값에 관계없이니까 K로 정리를 해야 된다고. 그러면은 일단 K제곱항이 일 빼기 에이케이 제곱 이렇게 나올 거고, K항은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에이비케이, 에이비 빼기 이 케이가 나올 거고, 상수항은 일 마이너스 에이제곱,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에이제곱이 나올 거고. 됐네요. 그러면은 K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다 빵빵빵으로 맞춰주면 된다 이거야. 그래서 여기서는 A가 일인 거고, 그치? A가 일이다 보니까 B는 이인 거고, 그럼 둘을 더하면은 답은 삼인 거고. 너무 쉽잖아. 오늘의 마지막 문제네. 이 차식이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될 때, 이 차식이 완전 제곱식이 된다는 거는 너의 판별식이, 판별식 D가, 그쵸? X계수 제곱 빼기 사 에이씨, 사 에이씨입니다. 아이고, 이엠인데 이엠 더하기 오가 빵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m을 찾아봅시다. 엠제곱 마이너스 팔 엠 마이너스 이십은 영이에요. 인수분해가 되겠죠? 뭘로 될까요? 사, 오, 그다음 이랑 십, 그쵸? 마이너스 십과 m 플러스 이로 됩니다. 자, m이 두 개가 나오는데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요거 하나로만 갈게. 십.
그럼 m에 십을 넣으면, 그쵸? 딱 봐도 이게 엑스 마이너스 오의 완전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게 보이겠죠. 그래서 n이 오라는 것도 눈치챌 수가 있어. 둘을 더하면은 십오가 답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하셨어요.